이지바이오가 곧 사상 최대 분기 실적을 낼 수도 있다는 아주 흥미로운 분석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리포트를 바탕으로요. 이 가능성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또 우리가 뭘 눈여겨봐야 할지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았던 3분기, 더 좋을 4분기. 야, 이 한 문장이 사실 이번 분석의 핵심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긍정적인 신호들이 있길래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정말 사상 최대 실적이 가능할까? 이 질문부터 시작해서요. 시장 환경은 어떤지 순풍과 역풍을 함께 보고요. 그리고 논란이 좀 있었던 3분기 실적의 진짜 의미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어서 이지바이오의 진짜 성장 동력은 뭔지, 마지막으로 투자자라면 꼭 챙겨야 할 포인트들까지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로 들어가 보죠. 이지바이오의 사상 최대 분기 실적, 이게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그 근거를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처음에 딱 발표된 숫자를 보면요. 어? 시장 기대치보다 영업이익이 좀 적네? 싶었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들의 궁금증이 시작되는 거죠. 혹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닐 수도 있겠다, 이런 신호 말이에요.
자, 그럼 회사 실적을 자세히 보기 전에 회사 밖에서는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죠. 이지바이오를 밀어주는 순풍은 뭐고 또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역풍은 뭔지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이지바이오 주변에는요, 두 가지 상반된 힘이 작용하고 있어요. 왼쪽을 보시면 베트남 돼지고기 가격이 떨어지는 게 역풍이고요. 오른쪽은 북미 아미노산 가격이 다시 오르는 순풍입니다. 이 두 가지가 어떻게 균형을 맞추는지가 사실 실적의 핵심이거든요. 먼저 좀 안 좋은 소식, 역풍부터 볼까요?
여기 데이터를 보시면요. 베트남 돈가가 4월에 킬로그램당 7만 7천 동까지 갔다가 지금은 5만 동 수준까지 쭉 떨어졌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미국산 돼지고기 수입이 확 늘었기 때문인데요. 단기적으로는 이익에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3분기 실적 보고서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숫자들 뒤에 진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시죠.
3분기에 공식적으로 발표된 영업이익은 112억 원이었습니다. 바로 이 숫자가 시장 기대치를 살짝 밑돌면서 이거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하는 우려를 낳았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엔 사실 숨겨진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실적이 나빴던 게 아니라 그냥 회계 처리 시점의 차이였던 거예요. 미국 자회사 매출 일부가 3분기가 아니라 4분기 실적으로 넘어간 거죠.
일종의 착시 효과였달까요? 사업 본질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연된 매출을 다시 3분기에 넣어서 계산해 보면 실제 영업이익은 120억 원 수준입니다. 이 숫자를 보면 어떠세요? 사실상 시장이 예상했던 만큼 견고한 실적을 낸 거죠. 핵심은 펀더멘털은 아주 튼튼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그래프를 보면 근본적인 성장세는 정말 강력합니다. 매출은 작년보다 13% 넘게 늘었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38.7%나 급증했어요. 그러니까 회계 처리 시점 때문에 생긴 작은 오해 뒤에는 이렇게 어마어마한 성장세가 숨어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실적에 대한 오해는 풀었으니까요. 이 성장을 이끄는 진짜 핵심 동력이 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답이 바로 나오죠. 매출의 거의 대부분, 압도적인 비중이 바로 이 사료첨가제 부문에서 나옵니다. 결국 이지바이오의 실적은 이 사업이 잘 되냐 안 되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럼 이 핵심 사업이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걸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자회사인 Devenish가 제품 구성을 더 비싸고 좋은 것들로 바꾸고 있고요. 여기에 아까 봤던 아미노산 가격 상승이 더해지면서 수익성이 엄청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모든 계열사들이 이제 안정적으로 흑자를 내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점이에요. 이게 성장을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죠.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이 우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핵심만 딱 요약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4분기 전망은 정말 밝습니다. 매출은 1,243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요, 작년보다 무려 54.9%나 급증한 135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걸로 예상돼요. 마진 개선 효과와 안정된 운영이 만들어낼 엄청난 결과죠. 그래서 이 리포트가 말하는 핵심 투자 아이디어는 바로 이겁니다. 이지바이오의 펀더멘털은 이렇게나 강해지고 있는데 아직 시장은 그 가치를 주가에 제대로 반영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저평가 상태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지바이오를 계속 지켜보실 분들을 위해서 체크리스트를 딱 정리해 드릴게요. 수익성에 바로 영향을 주는 북미 아미노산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보셔야 하고요. 곧 나올 4분기 실적이 정말 예상대로 사상 최대를 찍는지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회사 Devenish의 마진이 계속 좋아지는지도 물론이고요.
그리고 이 저평가 주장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숫자가 바로 이겁니다. 2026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PER, 즉 주가 수익 비율이 4.3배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이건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싸다는 강력한 신호거든요.
이렇게 뚜렷한 성장세 속에서 과연 시장은 언제쯤 이 가치를 제대로 알아보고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할까요? 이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지켜봐야 할 가장 흥미로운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분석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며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추천이나 자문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025년 11월 17일에 나온 유진투자증권 보고서를 바탕으로 했습니다.